21세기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어린이들의 건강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파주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정부의 지원 정책이 강화되고 전문적인 보육에 대한 욕구와 여성들의 사회활동 증가로 어린이 보육시설을 이용하는 아동의 수가 증가하면서 어린이들의 급식에 대한 관심과 이슈가 커지면서 전문 인력을 통한 안전하고 영양적인 먹거리에 대한 요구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어린이에게 급식을 제공하는 100인 미만의 어린이 급식소를 대상으로 체계적이고 철저한 위생관리 및 영양관리를 지원하기 위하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설립했습니다. 2008년에서 2010년 센터 관련 연구사업 수행을 시작으로 2009년 어린이 식생활안전관리 특별법을 시행, 2011년 총 12개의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개소하여 점차 개소수를 증가시켜 현재 213개의 센터를 개소하였고, 파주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2015년 8월 센터 개소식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376개소가 등록 관리 중에 있으며 파주시 소재 어린이집, 유치원, 지역아동센터 등의 급식위생과 영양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영양사 고용 의무가 없는 어린이 급식소를 대상으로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직원들이 직접 급식의 위생과 영양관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예산을 지원하여 지자체가 법인이나 식품 관련 기관에 센터의 운영을 위탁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순회 방문 지도를 통해 급식소에 직접 방문하여 조리실의 위생관리 및 급식 담당자와의 상담을 통해 급식에 대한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도록 관리합니다. 방문 결과를 바탕으로 각 시설에 필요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고 개선 사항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여 급식의 수준이 장기적 향상 및 유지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 조리원, 원장, 교사 및 학부모 등 대상별 맞춤형 위생 영양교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은 어린이가 직접 보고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교구활동, 놀이교육 등의 학습을 통해 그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 영유아기의 영양 필요량을 고려하여 전문 영양사가 개발한 맞춤형 식단과 표준 레시피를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음식을 체험할 수 있도록 특별한 레시피를 개발하고 있고 특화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세계 음식의 날, 2017 푸드브릿지 등의 식단 교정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하고 식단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매월 가정통신문과 교육자료, 활동지, 소식지 제공을 통해 아이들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돕고 가정에도 정보를 공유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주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센터장 김장욱 교수입니다. 파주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관내 어린이들의 올바른 식습관 형성과 성장을 돕기 위해 어린이집, 유치원 급식소를 대상으로 위생 안전 및 영양에 대한 모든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2015년 6월 오픈한 이래로 현재까지 파주시 관내 만여 명의 어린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기관으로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4일 동안 시청 시민회관에서 열리고 있는 어린이 식문화 체험관 장단산맥 놀이터는 파주 지역의 농산물인 환수이 쌀, 개성 인삼, 장단콩과 같은 건강한 식재료의 우수성을 알리고 식생활 개선을 통해 어린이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마련되었고, 어린이들에게 다소 생소한 쌀, 장단콩, 인삼을 아이들이 눈높이에 맞춰 체험 위주의 교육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 장단산맥 체험관 외에도 색깔 요정, 손 씻기, 저당 인형극 체험관 운영을 통해 이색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여 교육 효과를 높였습니다. 저희 파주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앞으로도 지역사회 밀착 사업을 통해 어린이 건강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회 방문을 통해서 위생 영양 관리에 힘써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급식을 통해서 잘 자랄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센터에서 정기적으로 오셔서 관리도 해주시고 그리고 교육도 해주시고 가끔 센터에 가서 또 교육도 받고 여러 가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뜻깊은 조리교육을 받게 돼서 참 너무 좋았고요. 어린이집 돌아가서 이 저염식으로 요리한 거를 같이 아이들하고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 뜻깊은 교육 감사합니다.
파주시 급식센터 화이팅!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관내 등록되어 있는 전 어린이집, 유치원, 지역아동센터 등을 대상으로 센터로의 신청을 통해 등급별로 나누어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어린이집, 유치원과 함께 지역사회 행사에도 함께 참여하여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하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내 아이를 위한 마음으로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건강한 파주시 어린이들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파주시 어린이들의 든든한 급식 지킴이가 되겠습니다. 파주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